안녕하세요. 큐티하고 밥먹자 진재민 목사입니다. 오늘 이렇게 야외에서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아, 큐티를 하면 여러 가지 장점이 있는데 그 가운데 하나는 하나님의 여러 모습을 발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내가 알지 못했던 하나님의 모습들, 와, 이런 면도 있었구나 하는 면을 발견하게 되는데요. 그 하나님과 함께 오늘 하루도 동행하시면서 복된 하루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하나님과의 복된 만남을 기대하면서 오늘도 큐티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큐티 본문 말씀은 요한복음 칠 장 십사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칠 장 십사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 본문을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정독하시고요. 다시 한번 정독하십시오. 그리고 세 번째 정독하신 이후에는, 네, 그렇죠. 오늘 본문 속에 나타난 하나님의 모습, 또 예수님의 모습을 발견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본문 속에서는 성전에 올라가셔서 가르치시는 예수님의 모습이 나타나고요. 또한 하나님의 교훈을 가르치시는 예수님의 모습, 그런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가르치시는 모습도 발견하게 됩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서 하나님의 교훈을 가르치시는데 사람들로부터는 칭찬받지 못하시고 오히려 시비를 당하시는 예수님의 모습 또한 발견하게 됩니다. 네, 계속해서 두 번째 사람들의 모습을 발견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람들은 예수님께서 가르치시는 그 교훈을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어떻게 그렇게 가르치실 수 있느냐, 심지어 십오 절 말씀을 보게 되니까 배우지 않았는데 어떻게 가르치느냐, 이렇게 시비를 걸고 있죠. 네, 소위 학연, 지연, 혈연 관계로 맺어진 그런 공동체와 같이 그렇지 못한 사람들을 오히려 비난하는 모습들, 오늘 사람들로, 사람들의 모습을 통해서도 동시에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뜻을 구하지 않았고 또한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지 않았기 때문에 예수님의 교훈이 무엇인지 잘 모르는 상태였습니다. 그들이 가장 큰 오해는 예수님께서 안식일 날 사람을 고치신 것에 대한 오해였습니다. 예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마가복음에 또 이르시되 안식일이 사람을 위하여 있는 것이 아니요 사람이 안식일을 위하여 있는 것이 아니니. 그렇습니다. 안식일의 정신은 하나님의 영광을 기억하고 또한 하나님께서 하신 역사를 기억하고 또한 사람들에게 귀한 참된 쉼을 허락하시는 것이었는데 그 안식일을 지키는 것, 그것 자체의 의미를 두는 것은 잘못이라는 말씀입니다. 정신은 사라지고 형식만 남은 형식주의는 잘못된 것이죠. 사람들이 이렇게 형식주의에 빠져있는 모습을 예수님께서는 지적하셨습니다.
자, 이제 오늘 삶 속에서 나의 모습은 어떠해야 하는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서 하나님의 뜻을 전하시는데 그렇게 했음에도 불구하고 사람들로부터 시비를 당하시고 사람들은 오히려 형식주의에 빠져서 예수님을 비난하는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도 여전히 형식주의에 빠져 있는 모습은 있지 않습니까? 형식적인 예배, 형식적인 큐티, 또 형식적인 봉사, 그것 자체의 의미를 두고 또 그 안에 있는 참된 정신과 의미 또는 목적을 잃어버리고 살아가고 있지는 않은지 모르겠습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이 형식주의가 아니라 그 속에 담긴 참된 하나님께서 주시고자 하는 큰 은혜에 깊이 빠져나아갈 수 있는, 빠져들어가는 우리의 삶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네, 큐티를 이십일 일째 충실히 하시고 계속해서 하시는 가운데 이런 생각이 드셨을 것 같아요. 아, 꼭 큐티를 이렇게 해야 하는가? 아, 참, 또 오늘은 큐티가 참 안 되네. 이런 생각이 드실 때가 있죠. 그때는 큐티를 잠깐 멈추셔도 됩니다. 네, 큐티를 하지 말라는 말씀이 아니라 큐티가 안 될 때는요, 아, 하나님의 모습, 사람의 모습, 내가 어떻게 해야 되는가, 이거 다 답하려고 하지 마시고 한 가지만 꼭 기억하십시오. 오늘 본문 속에 나타난 하나님의 모습은 어떤 모습인가? 그 하나님의 모습을 기억하시면서 그 하나님을 계속해서 부르시는 겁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시는 예수님, 나 또한 그렇게 되기를 사모하는 오늘 하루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함께 큐티를 하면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하는지 발견케 해주시니 감사드립니다. 무엇보다도 오늘 본문 속에 나타난 예수님의 모습, 하나님의 교훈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서 전하던 모습을 우리가 본받아서 오늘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서 우리의 삶을 의미 있게 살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